지금은 tubing하러 가는 길입니다. 오늘은 공휴일이라 아침 시간 빼고는 다른 시간대가 다 매진인가 봐요. 그래서 저희도 어쩔 수 없이 새벽 여섯 시부터 일어나서 씻고 준비하고 지금 도착했습니다. 아, 저 풍경 좋다. 와, 저게 뭐야? 리프트를 타고 뭐야 저게 스키장인가? 와, 미쳤다 진짜. 캐나다는 진짜 자연 풍경이 다 했다. 아무튼 그렇다는 사실. 와, 너무 멋있네요. 경사가 얼마나 될지 모르겠는데 어렸을 때 진짜 애기 때는 그냥 비닐 그 쌀포대자루 같은 거 끌고 올라가서 아니면 종이박스로 이렇게 탔던 기억이 나요. 근데 캐나다 썰매는 얼마나, 와, 와, 경사 엄청 높은데? 저기 보세요. 와, 여기는 우리나라 스키장에도 매점이나 식당 같은 게 있잖아요. 여기도 뭐 이렇게 파는 것 같아요, 보니까. 아무튼 와, 이 고드름 뭐냐. 아무튼 그렇습니다. 다시 카메라를 켤게요, 이따가.
They get stuck together.
머리가 왜 이래? 이게 입장권 큐알 코드가 있어야지 입장이 가능한가 봐요. Oh, thank you.
Yeah, just in case the ticket falls off or gets wrecked.
Okay.
Um, you guys will go outside around the big pile of snow to your left.
Thank you. Thank you. 이거 판다. 와, <laughs> 이렇게, 이렇게 튜브를 <laughs> 그래도 레일이 끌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레일이 있어가지고 지금 한 사람씩 각자 자기 튜브를 가지고 이렇게 지금 레일을 탔거든요. 그래서 아, 기대된다. 이게 어떻게 될지. 와, 와, 저기 보세요. 와, 이 하늘하고 산하고 이 mountain view가 진짜 장난 아니다. <laughs> 와, 이렇게 정상에 도착을 했고, 오! <laughs> 이렇게 로키 산맥에서 썰매를 타다니.
You ready, mate?
예!
All right, look up the hill and sit backwards. Throw that in first.
우! 우! 아!
There we go.
아!
You're in safe hands.
Oh my God!
Make sure you keep your feet up all the way down.
사장님, 저 좀 잘 부탁드려요.
Do you want spin?
Yeah, spin! 오케이.
Woo!
우후! <laughs> 어떡해!
All right. All right, ready?
Great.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우와! Oh my God! 우와! 우와! 아, 이게 뭐야? 아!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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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스핀으로 타면 안 되겠다. 정신이 하나도 없다. 아. 와, 이천육 년에 해가 밝았습니다. 와, 여기 해 떠오르는 거 보이시나요? 이천육 년 해입니다. 근데 올해 무슨 뭐의 해예요?
무슨 말을 했는데?
말?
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아, 붉은 말?
붉은 말이래, 붉은 말.
붉은 말의 해. 좋다. 뭔가 좋다. 해가 너무 너무 이쁘게 켰다. 와, 이 뒤에 산, 와, 이 로키 산맥에 썰매라니 진짜 미쳤다 진짜. 아, 옆에는 저기 리프트로 스키 타러 올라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니, 이런 경사에서 스키를 <laughs> 다들 미친 거 아니야. 아, 이게 단점이 뭐냐면 올라가는 이 에스컬레이터라고 해야 되나? 이 칼, 이 카펫이 너무 오래 걸려서 너무 비효율적입니다. 날씨는 왜 이렇게 좋아? 하늘은 너무 파랗다. 아, 이십육 년 진짜 잘 됐으면 좋겠다. 이 뒤에 산도 멋있지만 이 앞에 이 나무와 이 로키 산맥의 이 돌산이 미쳤습니다 진짜. 와, 너, 어, 적당, 어! 스핀 왜 돌려? 아니, 스핀! No 스핀! 와! 야! 어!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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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Hardcore!
You gotta say at least medium.
Hardcore!
Okay. <laughs>
Hardcore! Yeah, 스핀!
All right, and off you go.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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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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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이번에 뭘 안 되겠다. 와, 개재밌다. 점! 네, 저희는 지금 여기 서울옥이라는 데 한식을 먹으러 왔고요. 뭐야, 다 사라졌어. 어디 있는 거야? 와, 리얼 곰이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산이 보입니다. 이런 산 보셨냐고요, 진짜. 오늘 해가 너무 쨍쨍하게.
그러니까. 음, 맛있어 보인다.
한식.
일단 거기가 맛있었어. 괜찮아?
음. 네, 지금은 비버테일이라는.
내 생각에 제일 많이 먹는 거는 사람들이 이거도 많이 먹고 이거도 이것도 많이 먹고 또 많이 먹고 그냥 이것도 많이 먹고 어 약간 누텔라 있는 약간 그런.
그럼 나 그거 먹을래. 피스타치오 누텔라? 아,
아니면 물어볼까?
어 그래 그래 추천받자.
물어봐 오빠가.
Can you recommend signature? You pick one. 어. 아, 맛있겠다. 넓적한 호떡이 진짜 맛있는 느낌?
표현을 잘하네.
맛있어.
어, 나? 맛있어?
응, 빨리 먹어봐.
어.
어, 추워. 추운 게 문제지 뭐. 어, 너무 추워요. 근데 추운데 이뻐. 근데 이쁜데 추워. 보이시나요? 어, 어쨌든 아, 이런 view를 겨울 아니면 또 언제 보겠습니까? 이 설산을. 예? 아까 그 스키장 view도 너무 멋있었는데, 와, 이 호수 view도 장난 아니구나. 그냥 그냥 광활해. 이게 있다는 게 믿겨지지 않아. 아, 이게 눈이 안 왔을 때 이 호수가 진짜 에메랄드빛 호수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못 봤어도 이 광경을 보니까 그게 위안이 삼아지는 것 같아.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이 와서 구경하는지 알겠다, 진짜. 이렇게 큰 땅덩어리 나라로 여행을 오니까 시야가 완전 달라지는 것 같아, 진짜. 저기 좀 보여드릴게요. 아, 근데 해가 가려서 뭐 물론 이것도 이쁘긴 한데 더 이뻤을 것 같아, 해가 들어왔으면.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저는 아마 오늘까지 캘거리 여행을 마치고 이제 다음 도시로 아마 이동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여정이 캘거리에서 마지막입니다. 그 다음 도시는 다음 편에 확인하세요. 바이.
와, 이걸 발견했습니다. 와, 이거는 그냥 무료로 탈 수 있는 건가?
어, 이거 타고 어딜 도는 거야?
어, 말이 오줌을 엄청 싸졌어.
아, 이게 오줌이에요?
싸, 싼데 샀어.
아, 아이스 라운지라고. 뭐, 와, 술을 진짜. 와, 이거 진짜 아이스바네. 아, 가운데 따뜻하게 이렇게.
그러네, 비싸다.
아, 삼 기가?
응, 삼 기가 이만 원이야.